안녕하세요, 아라유학입니다. 어, 이건 비교 불가입니다. 대형 유학 박람회는 레벨이 다릅니다. 한자리에서 전 세계 유학 정보를 비교하고 여러 국가의 학교 담당자를 직접 만날 수 있는 그곳. 미국, 영국, 호주, 싱가포르, 말레이시아를 한 번에. 소형 박람회는 한두 나라 몇 개 학교만 보는 미니 미팅 수준이라면 대형 박람회는 트렌드와 선택의 폭이 다릅니다. 장학금, 비자, 입학 요건까지 국가별로 직접 비교하며 내게 맞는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검색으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현장 정보. 유학을 진지하게 고민한다면 대형 박람회로 오세요. 시월 십일일 십이일 코엑스 유학박람회에서 아라유학 부스에서 만나보세요. 규모의 차이가 정보의 차이를 만듭니다. 말레이시아 유학은 역시 아라유학.